한 개 선택 삼십만, 두 개 선택 십이만, 세 개 팔만? 일단은 화공이랑 대지는 나왔었어. 이거 지금 합선 났었죠, 여러분들. 합선 났었기 때문에 아싸베 선택은 마법공학 드래곤? 마구와 드래곤 그 먹으면은 어떻게 돼? 지지직 지지직 이거 나오잖아. 전기 나온단 말이야. 지지직 지지직. 그렇기 때문에 마법공학 드래곤입니다. 캐리어 여기가 마공에서 바꿔서 삼십칠만? 마공 이번에 진짜 느낌 제대로 와서 안 된다고? 아니야, 어차피 확률은 육분의 일이야. 아싸베 선택은 화염 드래곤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선이 나서 화재가 날 뻔도 했습니다. 확률이 빵 퍼센트는 아니었어. 만약에 두꺼비 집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면 화재가 났을 수도 있어요. 확률이 빵 퍼센트는 아니야. 불이 원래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다. 그럼 어디서 나오겠어? 협곡에서 나온다. 파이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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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쿵짝짝 쿵짝짝 따라리라라라 화염 드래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롤드컵의 예언문호인 아싸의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 자식 뭐야?
녹서스인들은 학살을 재미로 여기지.
태민이가 왔죠? 딴 데 간다. 아니, 여기 뭐야! 아, 나 이거 야, 방풀 아니야? 어, 야, 조졌다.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뭔 일이여? 바보이기를.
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
아, 이거지! 이게 정이지! 야, 소리! 머리 찍어! 쌉진! 여긴?
네 연기는 놓칠 수 없었어.
어, 머리 찍어! <laughs> 이것도 잘 먹겠습니다! 아, 기모치 주는 나무구만, 이거.
최
일로 와봐. 어? 뭐 하는 건데? 아. <laughs> 진짜 버려, 그냥! 가직서! 오분의 일 캐고 돌았네? 아이고, 검사를 하시네, 이제. 땡해요? 제 거예요. 감사합니다.
너의 창작 욕구는
머리 찍어! 하나. 어, 뭐야. 야, 조졌다.
<laughs> 뒤져 그냥! 다리우스 맵 리딩 봐라 이거! 하나? 처형 간다! 처형이지! 처형입니까? 쌉다시! 오, 럭스킬이냐? 버칠 하나씩.
이것을
황금장화 사는데 어떡하지? Thank you. 어허, 뒤져. 어, 너도 정글 지내라?
피만 꿀주면 되지.
<laughs> 야무지게 먹어버리기. 어, 잘 먹었습니다. 아, 아유, 미안합니다. 여기 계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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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무이를 얕보면 안 되지. 어,
효율적인 구성을 성공.
아우, 아니에요. 너. 아, 뒤져. 아우, 오, 오, 이걸 살았네 이거. 오, 쉣. 뭐야 이거? 왜 안 끌었어? 에? 이걸 타렸어?
표현의 정리.
너도?
붉은
사트거리야! 한 발이야! 두 발! 세 발! 네 발! 뭐야 이거 옆에서 옆에서 꽃 밟고 뒤졌네 이거. 그렇죠? 옆에서 꽃 밟고 뒤졌는데? 카이스네요? 병풍이요? 머리 찍어! 어이구야! 막타가 아니었잖아.
망치.
어, 머리! 머리!
둘,
어? 아, 플래시! 디플래시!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쌉진의 분노였습니다. 쌉종훈을 능가하는 쌉진의 뭡니까? 캐링. 쌉직? 음, 욕설 리포시요. 믿습니까? 아니 이거 뭐야? 패드립을 하는데? 아채, 아니 이게 홍, 홍 이렇게 해줘야지? Thank you. 뻥이요! 마이볼! 하나 쌉직스 왔어요. 뻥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입이라도 못 살아! 뻥이요!
적이
뻥이요!
파괴되었습니다.
뒤져! 폭탄이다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뻥이요! 이 자식아 만만하지? 만만하네? 만만하네! 쌉직스! 쌉직스를 뭘로 보는 거야? 아니 Q를 자꾸 어디다 날리는 거야 이 자식.
뻥이요! 뒤져! 하지만 쌉직스도 여기까지! 오, 맞았다. 뻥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이, 겁나 맛있네 이거. 뽕. <laughs> 루데타 저거 뒤져버리기! 오, 더블 킬? 야야야, 쌈비풀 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뻥이야! <laughs> 궁을 날려! 뒤졌어 저거. 그렇지. 훔쳐먹으려고 하면 안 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져. 잘 먹고 갑니다. 아우, 플래시! 어! 아니 이거 플래시 나도 예상하고 썼는데 어떻게 된 거야? 맞았냐? 맞냐? <laughs> 뻥, 뻥이요! 뒤져! <laughs> 와, 진 겁나 불쌍하네 진짜. <laughs> 아, 진 진짜. 쌉바도 온, 온. 혹시 가고 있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뻥이요! 뒤져! <laughs> 이 맛이거든. 거기 안무빙을 왜 치냐고? 뻥이요! 마이볼! 야식아, 아이씨. 뻥이요! 뻥이요! <laughs> 와, 대박 사건입니다! 이것이 쌉직스입니다, 여러분들!
아군이
이거나 먹어라, 야식아! 어우, 뭐야, 어우. 야, 쌉직스는 여기까지요? Thank you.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 해줘야겠죠? Thank you.
아군이
그렇지! 쌉직!
더블 킬.
차로 몸바! 멀리서 안 갈 듯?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차로 몸바! 그렇지! 차로 분바! 주문력 천백오십일. 너나 먹어라 임마. 차로 분바! 어, 뒤졌냐? 아, 원콤입니다 여러분들! 궁한방에 뒤져요! 이게 진정한 차로 분바지! 럭스야 사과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샤르분바 쌉직스였습니다. 풀피 원딜을 원콤으로 보내는 쌉직스의 완벽한 캐리. 다시 쌈무무로 승리하라. 쌈무무라. quadra kill 하면은 삼만원? 트리플도 하나 만들어주면 안되나? 아무무로 트리플 하기도 쉽지 않은디? 트리플 이만 확인. 뭐야? 왜 이래 이거? 죽어! 쌈무무는 안 뺀다! 와, 붕대가 그냥 타겟팅이다, 그지? 나도? 마무리하자. 어우, 좋다, 여러분들. 역시 봐, 이거. 아무무라고 약분 내시고. 어쩔 거지? 아, 응애, 하나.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하나 더? 빨리 해야 돼? 뭔가 좀 보여줘! 응애! 역시, 아, 몸 너무 넘어갔다! 바보다! 어서오시고! 늙은 티 겁나 나는데? 탈론? 응애. 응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이러지 말아요. 우리 처음 만난 당신이 심한 내 사랑인걸요.
학살 중입니다.
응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시면 아니 돼요. 모른 척 하겠지만. 이거 싸무무 타임? 이게 왔나? 응애! 아니! 나 트리플 킬 해야 돼! 어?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킬 어딨어? 하나! 더블 킬 어딨어? 아, 제발. 야, 뽀삐 적용 아니냐, 이거? 날릴 애가 없어서 쌈무무를 날리고 있네, 이거? 어, 먹긴 먹었어. 아, 이것입니까? 이것이 아이 더블 킬이네, 이제! 어딨어? 탈론! 아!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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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빠도 돈, 온.
학살 중입니다.
응애 하나. 어 뭐야 이게 맞았어? 아 싸워 따, 따, 더블 킬? 아니 왜 자꾸 감칠맛 나게 더블 킬밖에 안 나오냐 이거. 아니 이 정도 활약이면은 쌉드라kill 쌉다kill도 나와야 되는데.
열다섯, 다짐. 알았어.
뒤지고 싶나? 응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애! 싸비팔 킬! 끝내!
어디?
쌈무무가 이걸 해줬어! 응애 응애 형아나 응애 응초냐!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쌈무무의 반란이었습니다. 친구가 없었지만 결국 올명예를 예약한 쌈무무의 완벽한 캐링 다시 명예의 소환사 쌈무무.